안녕하세요. 오늘은 Ash-B의 Girls Back Home 힙합 tutorial을 가지고 왔는데요. 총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동작들로 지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 번 동작은 처음에 주먹을 꽂고 와서 찌르는 거예요. 그리고 펼치고 하, 펼치고 하. Counting으로 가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 다음에 다리를 오른쪽부터 차고 놓고 끌고 차고 놓고 끌고, 손은 위로 갔다 꺾고 위로 갔다 꺾고 가보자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에 끌고 하나, 둘 하고 돌아주시면 돼요. 그럼 일 번 counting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 번 동작으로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원, 투, 쓰리, 포까지 늘려주시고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쓰리에 손, 손, 손 세 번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연결해서 해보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일어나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삼 번 동작으로 가볼게요. 삼 번 동작은 four eight 동작이 두 번 반복되는데요. 첫 번째로 가보자면은 안고 당기고, 안고 당기고, 안고 당기고, 안고 당기고, 정리. 그리고 안고 앞으로 오고 올리고, 안고 옆으로 오고 당기고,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Counting으로 가보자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이 삼 번 동작인데요. 마지막 이 바튼 심슨이라는 동작이 어려우시다면은 손을 골반에 잡으시고 다리만 옆으로 가셔도 무관해요. 그 다음 사 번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 번 동작도 원, 투, 쓰리, 포까지 끌어주시고 손을 말고 말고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counting으로 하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 다음은 스텝인데요. 스텝이 약간 어려우니까 천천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고 발 뒤꿈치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모으고 올리고 놓고 왼발 오른발 넘어가서 모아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하, 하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뒷부분을 counting으로 하면은 원 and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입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counting으로 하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오 번 동작으로 가볼게요. 오 번 동작은 영지 랩 파트인데 영지 랩 파트 중에 두 개로 나눠서 포에이, 포에이 총 에잇 에잇으로 가볼게요. A 파트, B 파트로 나누자면 지금 오, 오 번의 A 파트를 먼저 나가볼게요. 처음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차렷! 다시 보는 게 중요하고요. 다음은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차렷! 이게 포에이 A 파트예요. 처음, A 파트 처음부터 해보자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그 다음에 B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B 파트는 처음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박수 벌리고 그 다음에 후, 하, 후, 하 counting으로 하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그 다음에 왼손으로 쓸고 오른손으로 쓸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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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주시면 돼요. 손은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면 됩니다. Counting으로 해보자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하면은 B 파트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엔딩 파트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엔딩은 처음에 손을 놓고 들고 치고 놓고 들고 치고를 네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Counting으로 가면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다음 들고 들고 멈춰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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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벌려주시고 뒤돌아서 가주시면 돼요. Counting으로 해보자면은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하면은 엔딩 파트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애쉬비의 Girls Back Home 힙합 tutorial 나가봤는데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수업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